아! 잠깐만요! 퍽! 퍽! 죽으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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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게임이라고 설명해줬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우선 해보죠. 이건 뭐야? 방탈출이야? 삼십오 피해를 입고 무작위 아이템 두 개를 얻고요. 사십오 피해를 입고 무작위 고급 아이템을 얻습니다. 아이템을 두 개 얻을게요. 방 안에 적의 진입을, 잠깐만, 어디서 소리가 뭐야 이거? 이게 아이템입니까? 아이템 아이템 주워. 나 무기가 생겼어. 어머 어머 어머. 오, 체력이 찼어요. 빵을 먹었더니. 어머 어머 어머. 공격이 되네요. 방 안에 적의 진입을 막는 성역 생성합니다. 당연히 성역이지. 마리아 방구야. 어머 깜짝이야. 이거 뭐야 뭐야. 성역입니까 여기가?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이게 빛을 쳐다보면 내가 시력이 빛으로 손상됐나봐. 무작위 무기를 얻습니다. 무작위 음식을 두 개. 무작위 무기지. 당연한 소리라고 있네. 어딨어요? 땅도끼? 아니 무기 어디 갔어? 야 무기! 아니 레벨업을 시켜준 거야 무기를? 평화로운 음악을 듣길 원하냐고요? 아니 거기 잠깐 기다려보세요. 야 아니 잠깐만. 볼이 어디 갔지? 아 볼이 없어졌는데요 저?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니 볼, 볼이 없어졌는데요 저? 볼? 볼? 제가 사용하기를 했는데 그 공이 없어졌거든요? 이거 괜찮은 건가요? 공을 내놓으세요. 강아지와 고양이 둘 중 어떤 동물이 더 좋냐고요? 저 고양이요. 아니 고양이라고 했잖아요! 아 강아지가 화낸 거야? 고양이 골라서? <laughs> 지금, 지금 방금 화낸 거야 강아지가? 버튼을 누르면 가끔씩 좀비가 소환됩니다. 굉장히 느리고 단단한 골렘을 적으로 소환합니다. 무기 들어. 어딨어? 좀비. 좀비 없어야지. 뭐야? 나 왜 이래? 아! 뭐야? 아닌데? 오, 나 방금 근데 왜 화면이 이상해졌어? 봐봐. 아니, 아닌데? 뭐지? 방금 왜 화면이 이상해졌지? 삼 분간 비가 내립니다. 아까 내가 비 내리는 거 해봤는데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것 같긴 한데. 와, 점등됐어! 와! 적들이 추격할 수 없는 이 층 구역을 마련합니다. 좋아요. 어딨죠? 우와! 내 안전구역.
야, 안전구역이다. 근데 안전구역이 있으면 뭐해? 나 좀비 못 이길 것 같은데 혹시 줌... 야, 나 지금 무기가 없는데? 이거 왜 이래? 아, 내가 아까 뭘 먹었는데 그게 뭐 내 몸을 이상하게 한 거 아니야? 강력하고 흉물, <laughs> 강력한 흉물을 소환한다고요? 강력한 흉물. <laughs> 어, 어차피 아, 위에서 총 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잠깐만. <laughs> 아, 내 피. <laughs> 왜 공격을 안 해? 뒤져! 언제 죽어? 어, 파인다. 야야, 잠깐만. 살이 파인다. 아, 나 피 칠밖에 없어. 아! 삼십이랑 사십이랑 삼십이지. 뭐야? 어, 나 다섯 개 점등했는데? 저 깼는데요? 확인. 아, 피해 입었어. 잠깐만. 아니, 이상한데요? 저 정말 대단합니다. 확인. 축하드립니다. 확인. 그래, 음. 하지만 아니, 튜토리얼에 불과합니다. 그렇군요. 이제 진짜 난이도에서 본격적으로 게임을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야, 근데 이건 대체 뭐야, 얘네들? 이거 뭐야? 뭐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어디에 뭐가 있나? 아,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봐봐. 사용하기 하면 공이 없어져, 얘들아. 공이 없다니까? 여기에 공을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공이 없어져요. 방 내부를 자유롭게. <laughs> 이 짚라인 개 쓸모도 없더만! 일 분간 회복을 해주는 걸 빨리 하고 빨리 고르자. 여기 들어가 빨리. 그렇지! 어, 왜 같은 아이템 줘? 뭐야? 야, 나 키를 얻었어, 얘들아. 근데 안 되는데 사용이? 오케이, 적들이 추격할 수 없는 이 층 나쁘지 않았어. 도망가! 아, 아, 잠깐만 도망가! 끄! 아, 어, 설마 여기 위로 올라오진 않겠지 공이? 야, 근데 공이 몇 초 동안 나온댔지? 아, 사십 초 존버 타임. 어, 오케이. 아니 공이 어 공이 여기까지 안 오네. 자밥이네. 어, 야, 얘네 이제 안 튕긴다 몇 명은. 어, 내려가도 되겠네 이제. 뭔데 이 새끼. 아! 아, 잠깐만 아파! 이따이! 아니 나 피가 달았는데요? 여기 다음에 안 되네. 가만히 있어도. 아니 저 지금 아이템이 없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와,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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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거 어떡해. 나 무기가 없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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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무기! 무기! 덤벼. 아, 아, 잠깐만. 아, 아니 리치가 왜 이렇게 길어? 왜 안 피해지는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이상해요, 리치가.
<laughs> 아니 이거 리치가 이상해요 진짜로. <laughs> 아니 제가 옆으로 피했거든요? 아니 옆으로 피했는데 제가 스페이스바 시프트를 누르면서 피했는데 안 되는데? 무작위 무기는 없고 무작위 적을 소환한다고요? 어, 다시 한번 맞짱 떠볼게요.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못 주웠어요 못 주웠어요! 아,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뭔지 모르겠다. 그냥 눌러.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제발요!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제발요! 하지 마세요! 탄창이 없어. 크! 못 오지 못 오지! 하, 살았다. 등산 지점을 만듭니다. 꼭대기에 오르면 행운의 주사위로 굴릴 수 있음, 굴립니다. 어, 좋은데요? 저 꼭대기에 오를게요. 어, 뭐야? 꼭대기에 어떻게 오르는데요? 어, 야, 여기 있다. 잠깐만. 여기? 우와! <laughs> 어, 인내의 숲이라고? 아! 아, 씨, 이게 이게 빨리 달리기를 하면 점프를 쉬게 <laughs> 어, 기다려 보세요. 호. 아, 아니 이게 왜 이렇게 <laughs> 안 되는 거야? 아, 나 무조건 주사위 굴릴 거야. 호! 아, 나 씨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이게 조작감이 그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쉽지가 않다니까요. 오. 호! 많이 왔어. 아, fucking shit, fucking. 아, 거의 다 왔거늘.
아니 서페이 아우 씨. 아 아니 씨발 이거 아 이거 스태미나 개빡치네 진짜 사용법. 아니 저 아까 저기까지 갔었어요. 허이! 개무섭다. 아 제발! 아! 아 얘 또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누를게 누를게. 다시 왔어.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언제 와? 아! 아, 여기서 저길 뛰어야 되는 거야? 하, 알았어. 내가 해볼게. 여기야 여기. Oh my God! 짜! 미쳤다! 어 굴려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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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니 이라고요? 이 말고요. 다시 돌려줘요. 다시 돌려줘요! 아, 자. 어, 죽었다! 야, 개 좋다, 이거! 내게 총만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다. 컷! 좀비 따위 컷! 오케이. 가자. 슛! Oh my God.